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인바이오 종목 되겠습니다. 인바이오 코드번호 이오, 아, 삼오이구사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아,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오늘, 어, 오늘 좀 이렇게 날씨가 좀 많이 추워가지고요. 어, 좀 잘 좀 출근을 하셨는지 좀 잘 한번, 어, 안부를 좀 묻고 싶습니다. 아, 오늘 이제 일요일, 오늘 지나면은 이제 일월 달이 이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좀 잘 좀, 어, 마무리 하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가가 조금 장 초반에 조금 하락이 나왔었죠? 장 초반에 하락이 조금 나왔었고, 어, 조금 위험한 그런 신호들이 오지 않았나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일단 장이 열리고 나서, 음, 엄청나게 빠지더라고요. 음, 엄청나게 빠졌고 다시 반등 주고 다시 빠지고 바, 다시 빠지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고, 지금 외국인이랑, 어, 현재 보시면은 어, 외국인이랑 지금 현재 기관 쪽에서, 어, 매도를 해주고 있고, 개인 투자자 물량들만 계속 계속 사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잘 버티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큰 폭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죠? 네이버 한번 볼까요? 네이버도 좀 잘 버티고 있나? 잘 버티고 있고, 아, 네이블이네. 죄송합니다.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오, 잘 가고 있네, 네이버도. 카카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음, 하이닉스 잘 버티고 있고, 셀트리온. 어, 셀트리온 다 버티고 있기 때문에 단순 좀 조정이 아닐까라는 거, 어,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을 사항이다라는 거 말씀드려 놓고요. 어, 제가 이제 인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뭐 크게 하락장이 조금 아침에 나왔어도 오늘 뭐 살짝 반등을 줘가지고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그런, 어, 내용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와, 이 주식 진짜 뭔가 이거 엄청나게 세다. 이거 장 만약에, 어, 상승장 갈 때는 한번 일 내겠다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느꼈고요. 지금 이십일선을 지켜준다고 한다면은 좀 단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어제 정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어제 좀 이렇게 김경태님 그리고 가지아님께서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어, 항상 감사하고요. 어, 정짜장님 짜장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농담이고요. 어, 일단 새롭게 좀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 좀 주변에 계신 분들 저 제 유튜브로 오셔가지고 좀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달라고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답글 남겨주신 분들 또 다른 종목들 뭐 해, 뭐 분석해달라고 하면은 잘 해드린다고 말씀 꼭 전해 놓을게요. 네.
어, 일단 최근에 이제 인바이오가 올라갔던 그 이유는요. 보시면은 곡물 가격이 급등을 했어요. 곡물 가격. 어, 곡물 가격 같은 것도 왜 급등을 해서 인바이오가 왜 올라가냐면, 이제 곡물 같은 거, 이제 농산물 같은 거 잘 자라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어, 거기에 따른 이런, 어, 작물 보호제가 필요하잖아요. 곡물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곡물이 없잖아요. 그럼 빨리 재배를 해가지고 수확을 해가지고 재배를 해야 되는데, 이 작물 보호제를 뿌려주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곡물들이 좀 잘 나, 잘 자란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미국 농무부 전세계 농물, 어, 수급 전망 보고서, 라니냐 여파에 작황, 어, 작황 악화 불가피, 작물, 어, 보호제 제조업체 인바이오가 원재 국산화로 시장, 기존 시장을 대체를 했다라는 거 뉴스가 나오면서, 어, 단기적으로 이제 대두, 콩 선물 가격도 시-, 열, 어, 십사 달러 돌파를 했고, 소맥 밀 선물 가격도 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죠. 어, 전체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곡물 가격이 급등하고 있던 것들이 선물 가격으로 보시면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선물이 먼저 움직이신다고 보시면 돼요. 지난해 곡물 작황과, 어, 작황을 악화시킨 라니냐 여파가 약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 분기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제 일 분기까지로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인바이오에 대한 이런 종목들이, 어, 일 분기 한 삼월까지는 단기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나오지 않겠냐라는 것들을 한번, 어, 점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글로벌, 어, 살균제 시장으로는 약 이십조 원 정도에 대한 전세계 작물보호제 이 시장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보시면 인바이오는 신규 골격의 이제 살균제 후보 소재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다. 어, 좀 기대가 됩니다. 인바이오 지난해부터 글로벌 이슈 해결형 제초제, 살균제 후보물질 연구 개발을 했다. 좋습니다. 어, 요런 것 좀 말씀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 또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어, 처음 보시는 분들에 의해서 작물보호제, 제조, 코스닥 도전 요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청-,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들 꼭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작물보호제 시장 규모가 일조 사천오백억 정도의 수준이다. 어, 어느 정도의 시장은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전년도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이백팔 퍼센트까지 성장을 했죠. 이백팔 퍼센트, 어, 보시면 되고, 인바이오, 석회황, 석회와 황을 반응시켜서 벌레와 세균을 잡는 것이다. 작물보호제로 국내 유일하게 녹색 기술 인증으로 채택이 되었고, 해외 시장 매출도 꾸준히 늘릴, 어, 보시면 되고요. 중국, 대만, 우즈베키스탄 수출로 매년 삼십칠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것들이, 어, 추가적으로 개발에, 어, 모멘텀을, 기업의 모멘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 어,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다른 것들 없나요? 뭐 해외 시장으로 사실, 어, 우리 대한민국 시장은 좀 작잖아요. 어, 해외 시장으로 꾸준하게 옮겨 나갈 수 있도록 한번 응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좀 올려드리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십이만, 아, 십이만 원이 아니죠. 어, 만 이천, 만 삼천 원 정도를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어, 오, 오일선을 안착을 했고, 지금 이제 이동평균선이 이제 골든크로스로 나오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제 부채꼴로 나가면서 골든크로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해서 가지고 추가적으로 큰 상승이 나온다고 한다면은, 어, 어느 정도 지지를 하면서 올라갈 수 있기를 좀 발, 어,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가장 염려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가 있어요. 매물대. 어, 매물대가 두텁습니다. 매물대를 맞고 떨어지고 그런, 어, 느낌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지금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를 해주면 좋겠지만은 한 번에 돌파를 하는 건 좀 어려운 일이고요. 음, 어느 정도 뭐 대단한 이슈가 나와가지고 뭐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뭐 작물 보호제로 실험을 했는데 다 나왔다, 이런 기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추가적으로 전고점을 어, 넘지, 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어, 단기적으로 한, 한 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오늘 하락장에도 어, 어느 정도, 음, 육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거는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는 거, 강한 종목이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인바이오 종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쪽에서 AP투자연구소를 한번 쳐줘보세요. 그러면은 두 번째 칸에 AP투자연구소 보이시죠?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 상단 링크에 AP투자연구소를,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어, 공식 에이피 공식 유튜브에서 주식 강의와 자료들을 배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아홉 명 정도 되는 전문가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초보자분들, 주린이분들 공부를 좀 잘해서 수익을 많이 내드릴 수 있게, 어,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관련 자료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이쪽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영재 소장님께서 종목에 대해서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는요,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무료 추천 종목을, 어, 드리면서 거기에 대한 이런 전략들을, 어, 말씀해 드릴 수가 있고요. 손절가 이탈 시 매도 전략, 그리고 음, 당일 매매 원칙을, 어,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무료 추천 종목은요, 큰, 어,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자기 주도 학습으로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시 사십팔 분에는 김용재 소장님께서 미국 시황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슈 같은 것들 여러 가지 어, 간단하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고요. 요런 요런 시황 같은 것들이나 이런 전략들을 세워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홉 시가 땡 치면은 종목명 그리고 현재가, 미, 매수 가격을 말씀해 드리고요. 일 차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났던 것들은 추천 매수가 제시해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육 점 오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응을 말씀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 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어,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그리고, 어, 공부 방법, 주식 공부하시면서 실력을 무료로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말씀해 드렸고요. 좀 들어오셔가지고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도 한번 해보시면서 혜택 받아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